안녕하세요, 김민석입니다. 오늘은 신발 리뷰를 하려고 이제 제가 신발을 샀거든요. 이번에 학교 들어가가지고 아디다스 하나랑 휠라 디스럽터 2랑 그리고 나이키에서 하나 구매해가지고 이제 뜯어볼게요. 제가 하나만 리뷰하는 이유는 이제 아디다스 그거랑 휠라 디스럽터는 이미 다른 유명하신 신발 리뷰하시는 분들께서 리뷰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는 하나도 없어요, 영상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리뷰하도록 할게요. 이런 아디다스네. 나이키가 아니었네요. 예. 박스를 열면은 박스는 요렇게 생겼고요. 예, 막 보이시죠? 박스 안에 열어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어휴, 사이즈는 260으로 샀거든요. 이게 품명이 적혀 있어요. 잠깐만요. 255 사이즈고요. 예. 해외 직구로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구나. 지금 제가 설명서를 읽고 싶은데 여기 보시면은 다 영어랑 일본어로 적혀 있어요. 다음 장도 다 영어랑 일본어여가지고 못 읽어요. 예. 일단은 밑에부터 살펴볼게요. 밑창은 굽쪽은 이렇게 생겼고요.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아무튼 높지도 낮지도 않은 굽이에요. 그리고 반대쪽 굽도 이렇게 생겼고, 이제 옆 라인을 보면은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이 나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제가 교복에 신을 거기 때문에 되게 특이한 느낌의 신발을 사고 싶어서 이거 샀어요. 그리고 이 신발이 특징이 일단은 이건 떼도 되는 건가? 이 노란색이 이상한 게 달려있는데 이게 아마 떼는 건가? 이쪽엔 달려있는데 이쪽엔 왜 안 달려있는지 모르겠고요. 무슨 의도로 달아놓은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말할 게, 신발이 만져보니까 되게 부드러워요. 예. 되게 푹신푹신하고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스폰지? 스폰지 같은 재질을 하고 있어요. 예. 휠라 같은 경우는 신발들이 대체로 딱딱하거든요. 근데 아디다스나 나이키는 안 그래요. 예, 뭐야? 아이씨, 꼈어. 그리고 이제 안에를 보시게 되면은 안에 어떻게 파란색으로 아디다스 이렇게 적혀 있고요. 빼고 보여드릴게요. 아휴. 이렇게 아디다스로 적혀 있고 안에 휴지가 들어있는데 이따 빼도록 할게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번 거는 해외 직구로 구해서 한 8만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리뷰를 하는 게 그냥 제 개인 돈 써서 리뷰하는 거기 때문에 협찬이나 그런 거를 절대 안 받았어요. 오늘 아디다스 신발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제가 리뷰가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얼마 안 해봐가지고 잘 하는 법을 몰라요. 그래서 부족하더라도 열심히 했으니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민석이고요. 예, 오늘 영상 끝입니다.